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얼마 전에 작고하신 어떤 시인은 살아간다는 것은 저물어 가는 것이다 라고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진홍 선생님의 마지막 한 걸음은 혼자서 가야 한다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산티아고 가는 길 900km를 걸으면서 느낀 점을 기록한 책입니다. 첫째, 도전은 산소다. 인생의 산소는 크고 작은 도전에서 나온다. 도전하면 스스로 삶의 산소를 만들 수 있다. 삶의 산소가 있으면 그 어떤 상황에서든지 자기 호흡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자기 걸음으로 갈 수 있고 진짜 자기 삶을 살 수 있다. 둘째, 드러내고 털어내고 비워낸다고 해서 사람이 가져야 할 멋을 잃게 되거나 삶의 맛이 없어지는 것은 결코 아니다. 사람의 멋, 삶의 맛은 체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비움에서 오기 때문이다. 셋째, 누구나 예외 없이 자기 안에는 까닭 모를 눈물이 숨어있다. 때론 그것을 쏟아내야 한다. 발이 걸으니 땀이 나고 물질이 잡힌다지만 마음이 걸으니 그것은 내 속에 쌓였던 숙병 같은 눈물을 쏟아냈다. 넷째, 죽음은 삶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는 최고의 선생이다. 그런데 우리 삶에는 죽음이 생략되어 있다. 그래서 삶에 대한 절실함도 희박하고 삶의 밀도도 떨어진다. 다섯째, 삶을 썩게 만드는 것은 아픔이나 시련이 아니라 성공의 이력과 주변의 찬사다. 그것을 흘려버릴 수 있어야 진정한 삶의 고수다. 여섯 번째, 삶의 기로에서 방향을 잃었을 때 먼저 나쁜 자석들을 치워라. 그리고 침잠해서 내 마음의 나침반을 보라. 일곱 번째, 족함을 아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행복 비결이며 족함을 모르는 것은 병 중 가장 큰 병이고 불행 중 가장 큰 불행이다.
여덟 번째, 감동은 작은 데서 나오나 세상을 움직일 만큼 커진다. 그 감동은 자기 것을 작든 크든 내어놓는 곳에서 나온다. 아홉 번째, 빗속으로 들어가 전진하면 먹구름은 내 뒤로 사라진다. 변화는 기다림이 아니라 행동이다. 열 번째, 인생 레이스는 속도 경쟁이 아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페이스를 잃지 않는 것이다. 삶은 그 자체로 가치 있고 아름다운 것. 삶은 혼자 갔다 혼자 가는 길이다. 그것을 외롭다 할 수 없다. 슬프다 할 수 없다. 그것이 인생이다. 역대상 29장 15절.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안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전도서 12장 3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창세기 12장 4절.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아멘.